이렇게 해서 이제 딱 밑간을 해놓고 여기 양채만 퐁퐁퐁퐁 하면 끝이에요, 어머니.
어. 아, 근데 너무 희거다, 야. 또 고추장 더 갖고, 더 갖고, 더 넣어.
아니야, 아니야. 이렇게 하고 다 간이 나와요, 어머니.
거시기를 넣니. 아유, 저 더 넣으면 안 돼. 이리 희게갖고 쓰겠냐. 고추장 더 넣고, 고춧가루 좀 더 넣고. 그래야, 마, 그래야 맛있지.
어, 어머니 너무 자극적으로 먹지 말고.
아이고.
오늘은 근데 특별히 운동을 했으니까 내가 고기 요리를 해줄게, 그래도.
오.
고기도 먹어야지.
고기, 아니 근데 여보, 고기 또 막 물에 빠져갖고 막 그런 거 하지 마.
그러니까 고기 해줄게. 응.
그 수육 같은 거 막. 예?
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오늘은 특별히 아무튼 양념해서 해줄게. 알았지?
어.
기다려. 이렇게 해서 이제 딱 밑간을 해놓고 여기 양채만 퐁퐁퐁퐁 하면 끝이에요, 어머니.
어. 아, 근데 너무 희거다, 야. 또 고추장 더 갖고, 더 갖고, 더 넣어.
아니야, 아니야. 이렇게 하고 다 간이 나와요, 어머니.
거시기를 넣니. 아유, 저 더 넣으면 안 돼. 이리 희게갖고 쓰겠냐. 고추장 더 넣고, 고춧가루 좀 더 넣고. 그래야, 마, 그래야 맛있지.
어, 어머니 너무 자극적으로 먹지 말고.
아이고.
너무 짜게 먹으면 혈압이 안 좋아요. 어머니도 혈압 있으시잖아. 애기 아빠도 혈압 걸리면 안 되지.
아, 난 늙은 게 있지, 늙어.
늙었다고 다 있는 거 아니에요, 어머니. 짜게 먹어서 있는 거야. 짜게 먹으면 안 돼, 그러니까.
성격부터 이 식습관까지 너무 달라요. 그래서 두 분은 항상 요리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의견 대립을 하거든요. 그런데 제가 가운데 껴서 한쪽 편 들면 일이 더 커지니까 저는 조용히 해야 돼요. 예.
굶는 다이어트는 금물! 건강한 다이어트의 중요성을 아는 아내는 남편과 시어머니를 위해 든든한 밥상을 차렸는데요.
야, 다이어트 한다고 나는 기대 안 했는데 너무 푸짐하게 했네, 여보.
와. 여보, 우리 지금 나이가 있잖아. 우리 중년이잖아. 어?
응.
그러니까 무조건 굶으면 안 돼. 먹으면서, 먹으면서 빼야지 요요도 안 오는 거야.
이제 나랑 통하네.
그래, 잘 먹고
아니, 이게 굶으면 이게 요요가 빨리 와요.
빨리 와.
그래.
그게 너무 힘들어.
맞아. 먹기 전에 우리 먹는 거 있잖아.
그러니까, 그러니까 고기도 먹고, 야채도 먹고,
먹어야지.
어.
여러 가지를 먹으면서, 예.
그러니까.
여보, 밥 먹기 전에 이거 씻어서 먹어야지.
아, 또 까먹었네.
응. 어머니 이거 드세요.
어, 이거 뭔데? 응?
이게 씻어스라고 어머니 이거 먹으면 식욕도 잡아주고 다이어트에 도움이 돼요. 음. 그래서 우리 먹고 있어요.
이게 약간 포만감이 있어.
약간 포만감 있어가지고 왜 원래 두 그릇 먹을 거 한 그릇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. 약간 음. 기분이 그렇더라고.
어, 엄마도 이거 꾸준히 먹어봐.
드세요, 어머니. 음.
건강한 다이어트에 도움을 받고자 부부는 꾸준히 시서스를 섭취하고 있다는데요.
이제 다이어트 한번 시작해볼까?
자기 오늘 근데 꼭 그거 같아.
뭐.
텔레토비 알아?
그게 누군데?
다이어트의 기본! 꼭꼭 씹어 천천히 맛을 음미하는 두 사람과 달리 이성을 잃고 폭풍 흡입하는 오정태 씨. 아니, 너무 빨리 드시는 거 아니에요?
여보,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이거 잊었어? 어?
이렇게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. 어, 천천히 먹어. 천천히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. 이거 상추쌈 먹어. 그리고 고기만 먹지 말고.
아니, 아니 빨리 먹어도 난 적당히 먹잖아.
아니야 아니야. 그렇게 빨리 먹으면 많이 먹게 돼. 그러니까 꼭꼭 씹어서 이거를 백 번 씹어.
아내나 우리 아이들 커가는 거 계속 보려면 제가 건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아내가 바라는 그 표지 그림만큼은 안 되더라도 가깝게 한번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꾸준한 다이어트를 통해 건강한 몸매로 거듭날 오정태 씨의 모습 기대하고 있을게요.